어, 왜 그런가 하면 봐라. 지금 우리, 우리나라 형태가 어릴 때 꿨던 꿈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
그렇죠.
환경적인 요인이라든지 경제적인 요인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내가 하고 싶었던 꿈을 찾기 위해 갖고 전공 과목도 틀려.
달라지죠. 있다 해도.
왜? 점수 맞춰서 또 가야 되니까. 점수 환경이라든지 이런 걸 맞춰가야 되니까. 대학, 대학만 들어가고 보자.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공부가 하기 좋아, 싫어? 싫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표출돼? 대학생인데 폼은 잡아야 되겠고. 뭐 데모하는 거예요, 데모. 데모하는 애들 공부할 것 같아? 했는 것 같아? 아니야. 자, 그렇게 나가다 보니까 점점 더 들은 풍으로는 있지. 대학에서 사 년 동안 뭘 들었겠어? 지적 수준은 높다니까. 뭐, 어떤 수준? 듣는 수준. 또 오류된 수준. 내가 공부 뭐하고 내 끼 안 됐고, 너무 거를 조합해갖고 마치 내 거인 양 착각하고 그냥 생활하니까.
아, 착각이 될 수 있겠네요.
어, 어.
머리만 커지고.
나의 어떤 그 정치 철학이라든지 나의 종교 철학이라든지 사상적 철학이 너무 거가 꽉 차 있는 거야. 내 게 아니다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개판 돌아가는 거야. 그러다가 어쨌든 대기업에 취직을 했어. 하고 보니까 결혼해야 되잖아. 결혼하고 보니까 가족 부양을 해야 되지. 싫어 뭐. 회사 다니기 싫은 거야. 왜? 적성이 안 맞다 하잖아요. 이유가. 적성이 안 맞으니까. 그런데 가정을 꾸려야 되고 먹고 살기 위해 꾸역꾸역 일하니까 스트레스 받지. 그러니까 단명할 수밖에 뿐이고 또 온갖 병치를 할 수밖에 뿐이고. 그러다 보니까 근근히 그래 가정을 위해서 내 하나 희생하자 하고 모든 걸 포기하고 직장을 다니는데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이 맨날 이직하기를 바라는 거야. 자기 원하는 게 해보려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은퇴를 했어. 그지? 은퇴하고 나니까 그래도 지방카드 생기고 뭐 애를 시집장가 보내고 또는 뭐 갈 나이 되고 이럴 때니까 은퇴를 했어. 하고 나니까 집에 돌아오니까 나는 뭐가 돼 있다?
삼십 일. 식물인간이 돼 있는 거야.
아무것도 못하는.
투명인간이 돼 있는 거야.
살아는 있지만 아무것도 못하는.
어. 자, 아빠라고 해갖고 돈 벌 때는 좋았는데, 돈 벌 때는 엄마가 집에 있으니까 애들은 맨날 엄마하고 상의를 했지, 아빠한테는 별로 얘기도 안 했어. 아빠도 귀찮고, 뭐 일하기 내가 바쁜데, 어? 동영상하고 한잔 먹고 오니까 막 만사 귀찮은데. 그러니까 은퇴하고 나니까 애들이 집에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애들이 나하고 의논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의논해봤자 엄마하고 얘기해. 내가 모르니까.
모르니까.
어. 그러니까 일, 이 개월은 편안하고 좋았지. 삼 개월 이상 지나고 육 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이게 찬밥 신세가 되는 거야. 괜히 눈치 보이고, 그렇잖아? 왜 내가 벌어오고 너 이때까지 다 먹고 잘 살았고 지금도 살고 있는데 내가 왜 너들 눈치 봐야 된다. 눈치 보는 삶으로 전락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자포자기하고 자살 충동도 느끼고 의욕도 잃어버리고 나가지고 은행에 가가지고 통장 하나 만들려고 해도 뭐 어떤 서류를 가져가야 될지도 모르고
더 답답하죠. 모르니까 더.
환장하는 거야. 공무원 은퇴해도 마찬가지야. 이 환장, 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럴 때, 그래, 남은 생은 얼마 안 남았지. 이런데 이 사람들이 어떤 목표의식을 줘야 될까? 뭐, 어떤 게, 네 하고 싶었던 게 뭔데? 어릴 때 꿨던 꿈이 대통령. 그럼 지금 대통령 됐냐고, 그게. 안 되잖아. 그렇잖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럴 때, 진정 네가 하고 싶은 아주 소박한, 이런 큰 거 말고, 네 이때까지도 실패했던 놈이 네 뭘 하겠다는 얘기야. 너 앞으로 지금 현실에 맞도록, 맞는 이 현실에서 어떻게 되기를 원하느냐.
그럼 큰 꿈은 갖지 말아야 되나요?
아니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처음에는 가족하고 좀 화합해 됐으면 좋겠다. 나의 용돈이라도 벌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다들 이야기할 거야. 재취업이라든지. 그러면 그렇게 해봐, 그래. 그렇게 하기 위해 꼭 무슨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런 계획을 일단 잡고, 그러면 가정도 내가 돈이 조금 벌고 하면은 집에서 용돈 타 쓰던 것이 내가 이제는 버니까 버는 만큼 나의 자기 개발도 할 수 있는 거야. 네가 그래 대통령 꿈 좋아. 꿈 좋지. 꿔봐 그냥. 꿔봐라고 얘기해. 그러면 네가 돈을 벌어갖고 정치인을 되기 위해 갖고는 정치학 개론부터 시작해서 현실 정치에 대해서 관련된 책자라든지 뉴스라든지 이런 걸 봐. 열심히 보라는 얘기지. 그러면 스스로 오르지 못할 나무라고 자각하게 만드는 거야.
해보니까.
어.
그 길을 쭉 나가도 괜찮고, 지 행복이니까. 지 취미생활이잖아, 어쨌든.
취미라고 볼 수도 있겠네.
어, 해보란 얘기야, 그냥.
생각 자체가.
그러면서 가정도 화목되잖아. 내가 용돈 벌어갖고, 아니, 내가 벌어갖고, 내가 애들, 야, 닭 먹고 싶어? 닭 한 번, 한 번도 사줄 수도 있고. 이제 용돈 안 줘도 되잖아. 그러니까 나의 어떤 내 개발, 나의, 나의 자기 개발을 위해 갖고 뭔가를 할 수 있다. 취미활동도 할 수 있다. 거기에서 행복을 찾든가. 아니면 그 거대한 꿈들은 꿨는데 취미생활을 하든가. 그러면 그 꿈은 못 꾸더라도 적어도 어느 정당에 어? 가입할 수 있겠지. 또 자기 역량에 의해 갖고 대의원으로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죠.
어.
다른 방식.
그러면서 내가 원하는 나의 스타일과 맞는 그놈을 밀어줘갖고 그놈을 대통령이 되면은 난 대리만족이잖아.
그렇게도 하는 게 방법이 될 수 있죠.
그렇지. 그러면 내 꿈은 포기한 게 아니잖아.
네.
부모들의 꿈들이 자식들에게 전달해갖고 자식이 판검사 되기를 원하잖아. 그 대리만족이거든. 그것도 일종의 꿈을 이룬 거야. 나는 내 꿈은 내 자식을 통해서 이뤘다. 나는 대리만족. 크다. 만족감이.
어떻게 좀 괜찮아요?
네, 네, 네.
좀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좀 이해가 되고 와닿았거든요. 감독님은 어때요?
좀 아직 모르겠어요. 그, 그 입장은 아직 그 나이가 아니어서 가지고 모르겠어요.
어, 그건 그렇지만, 음.
뭐, 뭐, 그거까지 잘 깊게까지 생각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어요.
그리고 젊은 친구들은 계획 잡기 딱 좋아.
이 내용이 좀 어렵죠?
아, 그렇게 막 그렇게 어, 예, 예.
겪어보지 않은 부분이라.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왜 나도 이제 예전에 매- 진짜 그 큰 목표 하나 잡아놓고 매일 이제 그 수첩에다가 이제 자기 할 일 적어놓고 그 체크해놓고 그- 그렇게 그 일 년 가까이 그렇게 하다가 지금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몇 번 그 경험을 했어요.
이해돼요?
아, 이게, 이게, 이게 작은 게 작은 게 이제 하나하나 쌓이다, 쌓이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이게 결국 또 이게 이거 이거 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이게 이루어져 있고 그런 그런 게 이제 많이 느껴가지고 어느 정도 이해는 나도 것 같아요.
이 계획과 실천은 있지. 마치 붓글씨 쓰는 거하고 똑같아. 붓글씨 처음으로 붙잡을 때 뭐부터 시키노? 이 줄긋기부터 시켜. 가로, 세로 줄긋기부터.
네.
그 다음에 영자 팔법 그래갖고 이 영자 팔법 이거 이거 가르친단 말이야. 어? 요거 하는 거 이런 거 가르친다니까. 근데 이게 명필이 나오냐고 안 나오지. 이 습자지의 높이가 습자지의 높이가 내 키를 육박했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글 잘 쓴다라고.
명필이 아니고 글 잘 쓴다 하는 정도다. 그럼 우리는 계획과 실천이 얼마만큼 노력을 해야 되겠어?
엄청나게 해야 되죠. 엄청나게.
이거 없이 있잖아. 왜? 아무리 진수성찬을 차려놓더라도 단번에 배부를 일은 없잖아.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먹어야 되듯이. 또 배부른데 진수성찬 아무 차려봤자 그들도 안 봐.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내가 돈을 좀 벌어놓은 게 있어. 여유가 있어. 꿈은 사라지고 없는데 돈의 노예가 돼갖고 돈 쓰는 재미로 희노애락만 즐기는 사람들도 많아. 나 그냥 살래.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살면 되지. 이렇게 하고 그냥 흥청망청 살고. 그, 그런 삶은 사는 사람들은 교정하기 어렵다.
어렵죠. 그 사람이 선택한 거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게 내가 가장 우선순위로 뭘 해야 될지 오늘 적어보는 것까지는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그런데 내가 가장 잘하는 거를 우선순위로 계획을 짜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내가 정말 원하는 거를 그것을 계획을 장기적으로 짜든 가장 우선순위 목표로 짜야 될까요?
음, 우선은 내가 지금 당장 하기 쉬운 것부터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고. 목표 설정을. 내가 진정한 나의 꿈을 일단 접어두고, 일단 접고, 그거는 서서히 생각을 하고, 당장 하기 쉽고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 이걸, 이걸 중심으로 해서 목표 설정해보자.
일단 적고. 뭐 세 가지를 적을까요? 한 가지만 적을까요?
뭐,
오늘 적은, 적은 거. 가장 우선순위로 할까요?
목표? 그치, 목표 설정을 해야 되잖아.
음.
그러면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나는 뭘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목표 의식이 있다라면은 그거를 중장기 목표를 한번 세워봐. 세워보고 그 중에 가장 하단에 있는 목표, 뭐 세 가지가 있잖아. 중장기 목표가 이렇게.
중장기 목표가 없으면
이게 없으면은
다 목표가 짜여있는 사람이잖아요, 이거는.
근데 이걸 설정을 해봐야 되는데 이게 안 짜여져 있다. 그럼 단기 목표를 설정할 수밖에 보이잖아.
그렇죠.
그럼 한 달 계획을 한번 잡아보자고. 월 계획을.
거기서 가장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기 위해서 지금 시간을 갖는 거거든요.
어. 그럼 우리 이달에 뭘, 나, 나는 이달에 뭘 해야 되겠다 라고 한번 목표 설정을 해보라는 얘기. 그러면 주 단위로 계획이 나오잖아. 사 주. 요걸 단기 목표로 삼자는 거야.
자, 일 년, 그래, 한 달 동안 있잖아. 한 달 계획을, 어? 일 개년 계획을, 이거를 중장기라고 보자고. 그 다음에 단기 목표는 주 단위로 사 주잖아. 사 주 계획을 잡으면은 요걸 단기 목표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럼 지금 바로 실습할 수 있도록, 그리고 다 작성할 수 있도록.
응. 그럼 월 계획만 잡, 응, 월 계획을 한번 잡아보자고. 월 계획이지만 이게 중장기 계획이야. 한 달 뒤에 나는 뭘 해, 이루어야 되겠다. 예를 들어갖고, 두섭이 같은 경우에, 나 한 달 뒤에 카메라 이백짜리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계획 잡을 수 있겠지. 그지? 그럼 내가, 자, 그러면 중장기 계획은 카메라 이백만 원짜리야. 그러면 주 단위로 세부 계획을 짜야 되잖아. 그럼 나는 어떻게 할까? 이백을 만들기 위해 갖고 돈 빌리지 뭐. 이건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다고. 자, 그러면은 내가 한 달 동안은 백은 벌 수 있겠다. 알바를 하든 뭘 하든. 그지? 그 다음에는 또 내가 후원금을 또 한 오십 정도 받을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짜본, 짜보는 거야. 그 나머지 오십만 원 내가 고정비를 좀 아껴야 되겠다. 절약해야 되겠다. 그 생활비 전략. 이걸 한 달 내내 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실습을 바로 진행을 하고 그 목표, 한 달 목표를 세 가지를 우선 적어서 세 가지 중에 우리 대화하면서 하나를, 각자 하나씩을 가장 우선순위로 잡아보는 걸로 우선 해보도록 하죠.
한번 잡아봐. 그래.
한 달, 구월 달에 어, 내가 어떤 것을 딱 이뤄야겠다라든지 뭐 그런 생각들 세 가지만 우선 적고 그 세 가지를 대화하면서 하나로 축약시켜보죠.
뭘 해야 되겠다. 어. 응. 그래. 그래 보자.
그리고 원장님은 제가 여기다 적을게요. 뭐 원장님도 하셔야죠, 같이.
응.
우리 같이 팀이니까. 원장님은 개인 거 말고 이, 이 비전 찐티비, 빈체로 아카데미에 대한 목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적고 원장님은 그거.
어.
구월달 목표를 세 가지. 그래서 가장 우선순위를 우리 잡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왜냐면 그게 되게 중요한 게 결국에는 그걸 위해서 살게 되거든요.
응.
우리가 적, 적게 되면.
한 달 뒤에는 내가 이제 시스템을, 인생 설계도라든지 시스템을 정립을 시킨다.
네.
시스템 정립.
시스템 정립?
음.
또.
그 다음에 어, 책을 만들기 위해 갖고 자기개발 책을, 책 발간을 위해서 어, 준비 작업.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강의를 좀 부드럽게 할까? 호소력이 있을까? 고민하기. 그런 거는 뭐 고민하는 거고, 매일 같이 하면 돼.
어, 벌써 다 적었네?
아, 이미 다, 어디서 이미 다 정해놔가지고 이미.
음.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화를 안 받으시면
나?
전화기 뒤에 있네.
됐는지 안 됐는지.
전화기가 뒤에 있어.
어, 지금 뭐, 이, 하고 있잖아.
다 나왔네. 이게 딱 같이 대화하고, 이게 어차피 온라인으로 이게 진행이 되면 같이 있을 때도 소통이 쉽지가 않잖아요. 그거를 강사가 결과적으로 화면을 통해서 이렇게 리드를 해줘야 되는데 중간에 같이 참여해서 그거를 해주는 사람도 필요할 것 같고,
그래도 화상으로 뭐 이렇게 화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화상해야 돼요. 화상. 무조건 해야 돼. 그 방법을 찾아야 돼요.
음, 화상으로.
잘할 수 있는 방법. 저 사건은 있긴 한데 그것도 연습을 하-, 하셔야 돼요.
화상으로 서로 소통이 돼야 되니까.
음. 소통하고 기본적인 건 다 되는데 그걸 어떻게 부드럽고 그 사람들한테 느낄 수 있게 할 수 있는지를 찾아야 돼요.
그래, 그거는 뭐 앉아서 일을 하듯이 어차피 소통하는 거니까 뭐, 그거는 가능한데.
화면상으로 그런 걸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아이디어 좀 알려줘.
아, 유튜브 자체에서 그냥 방송 키워서, 켜서 상관없는데, 라이브인데, 라이브가 이제,
그건 라이브. 라이, 라이브니까.
라이브로 해야지 뭐.
그러니까 라이브는 화상 채팅이 아니라 그냥 일방적으로 화면을 보여주고 그 사람들은 그냥 채팅으로만 참여하는 거거든요.
아니면 줌, 아니, 줌 쓰면 돼, 줌, 줌 쓰면 되잖아요.
음. 아, 아, 그거는 당연히 방법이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어떻게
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줌, 줌을 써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제,
촬영을 할지.
유튜브하고 연계가 되나? 줌.
아니, 그냥 주문 따로 하면 돼요.
따로, 따로 하면 돼요. 따로 하면 되는데, 그거 이제 어차피 이제 편집, 편집성에서 그냥 뭐 어떻게 편집, 뭐, 그, 뭐, 주고씩, 굳이, 어떻게,
아, 이러면 되겠네. 유튜브에서 실시간 방송하듯이 하면서 줌 프로그램을 넣어갖고 같이 병행하면 된다.
두 가지 같이? 아, 병행? 어, 그건 생각 안 해봤다. 병행. 그것도 한번 생각해봐야겠다.
그치? 어, 어.
병행 괜찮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화상 한번 써, 쓰는 거 보여주세요.
예를 들어 최호진님 이거 작성해놓은 거 한번 보여주세요. 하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줌으로는 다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좀 더 편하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걸 생각을 한번 하는데, 음, 다 작성하셨나요?
아니, 지금 현재 줌밖에 없어, 지금 현재는.
하나 남았네요. 하나 더 써보세요. 작은 거라도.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선택하게. 너무 거창하게 할 필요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한번 해보세요.
두 가지 몇 대, 한 가지 몇 대.
음, 이렇게 해서 하나 적게. 가장 우선순위 되는 거 한번 해보게.
뭐뭐 적었노? 주세요.
주섭이는 우리 뭐 적었지? 실제 자기 입으로 자기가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자기가 쓰고 자기가 얘기를 해야 돼.
일단, 일단 조명, 일단 조명, 그, 계속 이걸만 쓸 수 없으니까 조명 이제, 그, 그것도 안 해요. 그 조명 구입하고.
구입하는 거.
이건 이제 편집 능력 이제 그것도 되고, 지금 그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뭐, 좋은 걸, 뭐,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라, 아니다 보니까 편집 능력을 이제 향상시키고, 유튜브도 이제 자기개발, 이제 유튜브 쪽에서 이제, 유튜브 관련해서 이제, 낚시터, 이게 뭐 어디, 구독자는 이제 어- 어떻게 이제 이끌 수 있는지 그것도,
자기 개발이라는 게 유튜브에서 어떤, 어떤 자기 개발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유튜브 관련해서 이게, 이게 많이 제 이게 이렇게 쓴 거지.
음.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 관리를 하고, 하- 이제 하- 하면 볼 거 아니에요. 이제 구독자 늘고 안 늘고, 그러면, 이제 그, 그게, 최대한 이제 이목을 끌 수, 끌 수 있게끔 이제 막 영상은 이제 잘 이목을 끌 수 있게 하는지, 그걸 이제, 그, 그 내역, 내역하니까, 이제 그게 이제, 이게 어떻게, 그냥 합치, 이건 제 합치만, 제, 예, 제 남자, 그, 제 남자 합치만 그냥.
아, 관심도를 더 높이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는지 좀 일, 이, 삼으로 좀 나눠주세요.
저, 이거죠.
조명이 일?
일, 이.